이천이십오 년도 삼관마 마지막 대상경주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입니다. 올 시즌 서울과 부산의 삼관마 라스트 경주의 챔피언은 과연 누가 차지할까요? 알고 있는 인기마에 대한 분석 및 해설은 물론이고 고배당이 유력시되는 복병마에 대한 분석 및 해설도 후반부에 있으니 영상의 마지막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의 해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아시스 블루는 진겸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오아시스 블루는 거구의 체격 조건을 갖추었고 안정적인 주행 자세를 바탕으로 탁월한 근성을 겸비한 완벽에 가까운 경주마입니다. 데뷔 후 삼 전째에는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서도 선행 일 순하며 우승에 성공하였고 장거리 무대에서도 바로 능력을 검증받았습니다. 시월에 김해시장배 대상 경주에서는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하였지만 삼 코너에서 타마피를 진로 방해하며 낙마의 원인을 제공하여서 우승을 차지하고도 실격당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절치부심하여 올해 세 번의 경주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하며 그야말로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 이월에 경남신문배와 지난 사월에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경주에서 모두 압도적인 능력을 발휘하며 우승에 차지하면서 명실공히 서울과 부산의 삼 세 최강의 전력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의 첫 관문 케이알에이 컵마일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열여섯 마리 삼 세 경주마들이 이제 천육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는 강나루 그리고 바깥쪽에 베스트레이스 함께 초반을 선두로 달립니다.
특히나 사월에 삼관경주 첫 관문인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경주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두터운 선두 흐름에 삼선 외곽에 자리하고 적극적으로 전개를 풀어나갔고 코너에서 외곽 감아서 선두치고 나오며 직선에서는 압도적인 주폭 겸비 탄력을 선보이며 이 위마와 사마신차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롱런불패 문세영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권에서 달리는 롱런불패 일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위치한 엘도라도 블루 또한 튀어나오면서 선두를 쫓습니다. 그 옆에는 강나루가 해리카신 기수와 처음 호흡 맞추면서 선두권에 위치해
직전 오월에 삼관마 두 번째 관문인 코리 안더비에서도 압도적인 인기마로 주목을 받았고 역시나 기대치만큼 출중한 기량을 선보이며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의 두 번째 관문 제이십팔 회 코리안 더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가장 앞쪽에서 이클립스 더킹, 이클립스 더킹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당시 비가 많이 와서 포화주로 컨디션에서 펼쳐졌던 코리 안더비에서 이클립스 더킹이 선행으로 주도하는 레이스 흐름에서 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아서 서서히 감아서 삼 코너 전에는 이선 외곽에 자리하였고 직선에서 압도적인 주폭 겸비 탄력으로 완벽한 스퍼트 능력을 선보이며 삼관마 두 번째 관문에서도 대망의 챔피언에 등극하였습니다.
이클립스 더킹의 바로 뒤에서 찬페이머스와 오아시스 레드 그리고 원더풀 노던이 이, 삼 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운주가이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오아시스 블루 진겸 기수와 함께 중위권 바깥쪽에 자리해 있습니다. 이 코너를 돌아 일직선 주로로 한 마리씩 진입하는 시점, 선두는 이클립스 더킹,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클립스 더킹이 약 사, 오 마신 정도 앞서 있고 찬페이머스, 마이야 기수 기승에 있는 찬페이머스가 안쪽에서 이 위, 그 바로 바깥쪽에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오아시스 레드가 이, 삼 위권에 자리해 있고 운주가이와 관심을 모으는 오아시스
이제 삼관마 경주 중에서 두 번의 레이스에서 우승을 차지한 만큼 명실공히 이천이십오 년도 국산 삼세마 중에서 최강의 능력마로 자리매김하였고 이번에 삼관마 마지막 레이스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 이천 미터 출전에서도 압도적인 능력을 바탕으로 당연히 우승 일 순위 마필로 평가됩니다.
마이드림데이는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마이드림데이는 작년 칠월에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모두 탁월한 능력을 선보이며 이 연승에 성공하였고 작년 가을에 생애 첫 대상 경주 출전이었던 김해시장배에서는 초반 앞선 자리 선점에 실패하고 후미에 자리하며 막판 직선에서 늦은 스퍼트로 아쉬운 사착에 머물렀습니다. 이후 브리더즈컵에서는 최하위를 기록하며 졸전이었지만 올해 삼 세마로 접어들면서 급격한 능력의 상승세를 보이며 이월에 경남신문배 대상경주에서는 삼 착하였고 특히나 지난 사월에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경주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초반 전개부터 적극적으로 이선 인코스에 자리하고 전구간 앞선에서 최선 역주를 펼치며 막판 직선에서도 한결 강화된 결정력을 발휘하며 이 착 입상에 성공하며 삼 세마 이인자 자리에 등극하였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의 첫 관문 케이알에이 컵마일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열여섯 마리 삼 세 경주마들이 이제 천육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는 강나루 그리고 바깥쪽에 베스트레이스 함께 초반을 선두로 달립니다. 그리고 안쪽에 롱런불패 문세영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직전에는 가벼운 주로 컨디션의 조건 속에서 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아 초중반 유리한 위치 선점하기에 애로사항이 있었고 결국 빠른 주로 컨디션의 영향과 전개의 불리함을 극복해내지 못하고 막판 위력적인 끝걸음의 여력만 남긴 채 사착에 머물렀습니다.
선두권에서 달리는 롱런불패 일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위치한 엘도라도 놀부터 안 튀어나오면서 선두를 쫓습니다. 그 옆에는 강나루가 해리카심 기수와 처음 호흡 맞추면서 선두권에 위치했고 뒤쪽 인코스 원더풀 그룹이 최시대 기수와 그리고 마이드림데이 원로 기수, 해피피케이와 김용근 기수, 오아시스 블루와 진겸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장거리 이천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에 자신있게 출사표를 던졌고 다수의 발빠른 선행마의 출전으로 인해서 앞선의 레이스 흐름이 은근히 빠르게 진행되겠지만 정상주로 컨디션 구도에서는 초중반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가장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한 가운데 직선에서 앞선 포지션에서 스퍼트를 단행할 수 있겠으며 자유로운 전개 운영이 가능한 장점을 지닌 만큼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이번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에서는 직전에 코리안더비 대상경주에서의 입상 실패 아쉬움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 뒤에는 베스트레이스 조영근 기수와 따라갑니다. 중위권에는 운주가 유현명 기수 그리고 스플렌디드가 이용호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지나고 있습니다. 롱런불패 여전히 앞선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엘도라도 놀부 역시 장철 기수와 문세영 기수와 함께 붙어 있습니다. 오아시스 블루 진겸 기수와 함께 바깥쪽으로 돌아나오면서 선두권 진입을 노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남신문배 챔피언 오아시스 블루가 진겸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선두권에 진입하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바깥쪽 오아시스 블루, 안쪽으로 엘도라도 놀부, 그리고 롱런불패 마이드림데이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거리차 점점 더 벌어지면서 단독
운주가이는 김혜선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운주가이는 작년 유월에 데뷔 후 단계적으로 거리 늘려서 천사백 미터 레이스까지 삼 연속 입상에 성공하며 데뷔 초부터 출중한 기량을 검증받았던 마필입니다. 이후 작년 연말에 장거리 천팔백 미터 레이스 첫 도전에서 입상을 차지하며 장거리 레이스도 너끈히 극복해냈던 마필입니다. 올해 들어서 이월에 경남신문배와 지난 사월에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경주에 출전하여서 모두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지만 강자들과의 레이스에서 전력을 충분히 다졌고 특히나 직전에 코리안더비 대상경주에 출전하여서 당일 전혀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보란듯이 이 착에 성공하며 그야말로 폭탄 고배당을 터뜨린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의 두 번째 관문 제이십팔 회 코리안 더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자, 안쪽에서 이클립스 더킹, 이클립스 더킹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클립스 더킹의 바로 뒤에서 창페이머스와 오아시스 레드 그리고 원더풀 노던이 이 삼 위권에서 접전을 바깥쪽에서는 운주가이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당시 출발 이후 적극적으로 이선에 가담하여 유리한 전개 운영을 펼쳐냈고 직선에서도 탁월한 근성을 발휘하며 챔피언 오아시스 블루에 이어서 두 번째로 결승선을 통과하며 이 착 입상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오아시스 블루 진겸 기수와 함께 중위권 바깥쪽에 자리에 있습니다. 이 코너를 돌아 뒤직선 도로로 한 마리씩 진입하는 시점, 선두는 이클립스 더킹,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클립스 더킹이 약 사, 오 마신 정도 앞서 있고, 찬페이머스, 마이야 기수승에 있는 찬페이머스가 안쪽에서 이 위, 그 바로 바깥쪽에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오아시스 레드가 이, 삼 위권의 자리에 있고, 운주가이와 관심을 모으는 오아시스 블루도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뒤직선 도로에서 삼 코너에 진입하는 무렵 이클립스 더킹과 오아시스 블루와의 거리차가 바짝 좁혀지고 그 가운데에는 운주가이가 자리에 있습니다.
실전을 거듭할수록 능력의 성장세가 탁월한 가운데 이미 장거리까지 완벽하게 적응 능력을 보여주었고 주행 중 고개도 낮게 깔리며 이상적인 주행 자세를 갖춘 마필로 평가되며 출발 이후 밀어나가는 중속 스피드도 충분히 갖춘 가운데 특히나 전개가 처졌다가도 재차 올려붙일 수 있는 우수한 근성도 보유한 만큼 이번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 경주에서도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하며 자력 입상 기대치가 충분한 마필로 평가됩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클립스 더킹.
이클립스 더킹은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이클립스 더킹은 작년에 데뷔 후 세 번의 경주에서는 아직 능력의 성장세가 더딘 가운데 연달아 졸전이었지만 작년 십이월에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서 선두권 경합 레이스를 너끈히 이겨내며 이 위마와 팔 마신차 압승을 거두었고 단계적으로 거리 늘려서 천팔백 미터 장거리 레이스까지 모두 선행 일 순 우승하며 독보적인 능력의 상승세를 만천하에 과시하였습니다. 지난 사월에 홍콩 트로피 특별경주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강공 선행작전으로 막판까지 끈기 보이며 이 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갖춘 전형적인 선행형 마필이며 직전에 코리안더비 대상 경주에서는 인코스 이 점 살려서 출발 이후에 원사이드 선해주도 레이스를 펼쳐나갔지만 막판 한 발 부족한 면모로 삼 착에 머물렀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의 두 번째 관문 제이십팔 회 코리안 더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그 안쪽에서 이클립스 더킹, 이클립스 더킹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 경주에 출전하는 가운데 다시금 초반부터 수월하게 최선두권에 자리하고 선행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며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 전개를 펼쳐나가며 막판까지 악착같이 끈기 발휘하며 버틸 복병 전력입니다.
이클립스 더킹의 바로 뒤에서 찬페이머스와 오아시스 레드 그리고 원더풀 노던이 이, 삼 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에서 운주가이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오아시스 블루 진겸 기수와 함께 중위권 바깥쪽에
원더풀로더는 마이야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원더풀로더는 작년 칠월에 데뷔전에서 최단거리에 출전하여서 후미 외곽에 자리하고 불리한 전개 운영으로 졸전을 펼쳤지만 이후 바로 입상에 성공하여 단거리 무대에서 바로 경쟁력을 선보였습니다. 작년 구월에 과천의 이세마 최강자를 결정하는 문화일보배 대상 경주에서 종반 궁극의 탄력을 선보이며 삼 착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브리더즈컵 대상 경주에서 입상 실패 졸전이었지만 이후 세 번의 경주에서 모두 입상을 차지하며 과천벌 삼세마 강자로 등극하였습니다. 지난 사월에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 경주에서는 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아서 당시 롱런 불패가 선행으로 빠르게 이끄는 구도 속에서 초반 전개가 후미로 처지며 전구간 후미 외곽에서 불리한 전개를 펼쳤지만 직선에서 뒤늦게 탄력을 붙이며 짱짱한 스퍼트 능력을 선보이며 사착하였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의 첫 관문. 케이알에이 컴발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열여섯 마리 삼세 경주마들이 이제 천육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는 강나루, 그리고 바깥쪽에 베스트레이스 함께 초반을 선두로 달립니다. 그리고 안쪽에 롱 트리플 크라운의 두 번째 관문 제이십팔 회 코리안 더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직전에 천팔백 미터 레이스로 펼쳐졌던 코리안 더비에서는 전날 많은 비로 인하여 포화주로 가벼운 컨디션에서 매끄러운 발주 이후에 초반 이선에 가담하였지만 일 코너 지점 내측으로 진로 변경하며 타마필드를 방해하였고 이후 중후미로 처지면 전개가 꼬여버린 가운데 직선에서 밋밋한 탄력으로 구착에 머무르며 졸전을 펼쳤습니다.
안쪽에서 이클립스 더킹, 이클립스 더킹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클립스 더킹의 바로 뒤에서 찬페이머스와 오아시스 레드 그리고 원더풀 도던이 이, 삼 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에서 롱주가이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원더풀 로더는 초반 전개가 게이트 유불리에 따라서 초중반 전개 양상이 달라지겠지만 장거리로 갈수록 더욱 빛을 발할 혈통의 마필이며 이번에 장거리 이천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에서는 마이야 기수의 기승 스타일답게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중선입권에 안착하며 전구간 유리한 전개 운영을 펼쳐낼 수 있겠으며 훈련 시 한결 향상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복병같이 충분한 마필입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오아시스 블루 진경 기수와 함께 중위권 바깥쪽에 자리에 있습니다. 이 코너로 들어 뒷직선 도로로 한 마리씩 진입하는 시점, 선두는 이클립스 더킹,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클립스 더킹이 사, 오마신 정도 앞서 있고 찬페이머스, 마이야 기수 기승에 있는 찬페이머스가 안쪽에서 이 위, 그 바로 바깥쪽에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오아시스 레드가 이, 삼 위권의 자리에 있고.